내 주변에 나쁜 친구를 가려내기 전에 나 자신이 과연 남에게 좋은 친구 역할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. 허물을 밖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준비되어 있는가 아닌가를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. 좋은 친구란 나를 속속들이 잘 알고 나를 받아주고 세상에선 다 내치더라도 나를 이해해주는 마음의 벗입니다. 좋은 친구란 내 모자람을 채워주는 존재입니다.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다 부족합니다. 그걸 내 친구가 채워줍니다. 좋은 친구는 먼 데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지닌 좋은 요소, 좋은 향기를 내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. 좋은 부부라는 것도 그렇습니다. 어떤 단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상호간에 보완해 주는 것입니다. 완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. 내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좋은 친구는 우리의 생에서 가장 귀중한 자산입니다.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. 그런 친구를 가졌다면 인생 자체가 든든해집니다. 친구란 나를 먼저 주어야 많이 다가갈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친구가 내 곁에 함께할 수 있다면 이성을 떠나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요? 진정한 친구를 가졌다는 건 세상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법정 스님.